저기요, 간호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 뉴진스의 하이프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간호학과에 다니는 대학생입니다. 혹시 이 앞에 부착된 스티커 보셨을까요? 저희가 수작업으로 직접 붙인 거거든요. 여기 큰 제목만 한번 읽어주세요.
이 환자 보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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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자 안전을 위한 길, 국민 건강과 환자 보호 안전을 위한 길, 간호법.
간호법입니다. 네, 이렇게 붕어빵 봉투에 스티커를 붙여서 홍보하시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실까요?
예. 아, 아니, 아니요.
한번 아, 간호법 얘기 들어보셨어요?
뉴스에서는 이 얘기는 들었는데요. 예, 예, 예.
어, 그러면은 간호법에 대한 생각 자유롭게 한 말씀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맞아요. 아, 뉴스에서는 저는 몇 번 봤어요.
네.
그래서 지금 이 간호법이라는 거는 어떤 건지는 알고 있는데, 저는 찬성이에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아, 하신다길래 저는 뭐 제가 뭐, 뭐 큰 도움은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도움이 된다고 하시니까, 예,
<laughs> 아니, 정말 큰 도움 되신 거예요. 저희 국민 건강을 위한 법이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간호학과 대학생들이나 지금 현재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간호사분들께 응원의 말씀 한마디만 가능할까요?
예. 아, 예. 뭐, 코로나가 조금 안정되긴 했지만, 그 열심히 또 해주셔서 이렇게 또 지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그 코로나 아니더라도 그 병원에서 열심히 하시는 거 알고 있으니까 힘내시고, 요런 것들은 분명히 바뀌어야 되는 법이니까요. 예. 저도, 저뿐만 아니라 많은 국민들이 아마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스티커를 붙여서 홍보하는 것을 혹시 본 적 있으실까요?
아니, 처음 봐요.
처음 봐요. 이런 홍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 홍보를 통해서 간호법에 대해서 관심이 조금이라도 생기셨을까요?
네, 궁금하긴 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 간호법에 대해서 그러면 아예 모르고 계셨던 거죠?
네.
이 간호법은 이제 국민의 건강을 위한 법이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간호학과 대학생들이나 아니면 지금 현재 병원에서 일하고 계시는 간호사분들께 응원 한마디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인터뷰.
안녕하세요. 간호학과 대학생입니다. 혹시 간호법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어, 여기에 저희가 스티커 직접 만들어서 부착했거든요. 한번 읽어봐 주시고, 간호법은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꼭 필요한 법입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가- 어, 현장에서 일하시는 간호사분들과 저희 이제 어, 공부하고 있는 간호학과 학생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혹시 해주실 수 있나요?
간호법이 제정되기 위해 좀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법이라고 하면은 어, 거리가 멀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붕어빵처럼 친근한 소재를 통해서 홍보를 했기 때문에 어, 국민들께서 좀 더 어, 간호법에 대해 더 친근한 이미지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일반인분들에게 간호법을 홍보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었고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간호법에 대해 긍정적인 시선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붕어빵을 사드시는 연령대가 다양한 만큼 이 다양한 분들에게 간호법에 대해 홍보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활동하기 전에 시민분들께서 인터뷰에 응해주지 않으면 어떡하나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생각보다 적극적으로 임해주셔서 놀랐습니다. 간호법에 대해서 인지하고 계신 시민분들도 생각보다 많이 계셨고 간호법 제정이 꼭 필요하다며 응원해주신 시민분들로 인해 오히려 저희가 더 배워가는 것 같아 아주 뜻깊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현 시점부터 앞으로의 미래 시점을 위해서라도 의료인뿐만 아니라 국민 모두의 건강을 위한 간호법 제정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간호법 제정이 오는 그날까지 소신껏 힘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간호법 화이팅!
인천시청 팔 번 출구.
아, 이쁘다.
선생님, 그럼 저희 봉투 어, 어디다 드릴까요? <laughs> 봉투 드릴게요. 네, 사백 장입니다.
오, 이거 다 붙여놨네?
혹시 학생이세요?
아, 네, 대학생이에요.
아, 대학생이세요?
네.
혹시 간호법에 대해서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자세히 몰라요.
아, 간호법에 대해서 못 들어보셨어요? 저희가 지금 간호법에 대해서 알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혹시 붕어빵에 이렇게 홍보물 붙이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간식 많이 사 먹으니까.
어, 그쵸. 감사합니다. 저희 간호법 진짜 다 통과될 수 있게끔 같이 또 함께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희 지금 붕어빵 봉투 들고 계시는데, 어, 방금 사신 건가 봐요.
네, 방금 사왔어요.
어, 이렇게 연기가. <laughs> 어, 여기 붙은 종이 보셨어요?
네, 봤어요.
저희 리더들이 하나하나 다 붙인 거거든요. 어, 여기 빨간색 글씨 보시면 간호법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 알리고 있는데요.
아,
혹시 간호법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어, 그럼 간호법에 대해서 평소에 어떻게 생각하고 계셨어요?
간호법은 간호사가 병원에서 이제 간호, 환자의 안전을 위해서 더 필요한 법이고, 물론 간호사의 인권 또 물론 보호할 수 있는 법이라서 꼭 필요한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 간호대 학생들도 열심히 홍보하고 있으니까 시민분들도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호법
화이팅!
마무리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 합니다.
앞으로도 간호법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뿅!
간호리더 인천지부가
간호법 제정을 응원합니다.